할렐루야, 안녕하세요. 대전침례교회 명용석 목사입니다. 어, 어제 주일은 하나님의 은혜와 함께 하신 줄 믿습니다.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 이월 이십일일 월요일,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팔 절에서부터 오십사 절까지 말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무릇 흙에 속한 자들은 저 흙에 속한 자와 같고 무릇 하늘에 속한 자들은 저 하늘에 속한 이와 같으니 우리가 흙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은 것 같이 또한 하늘에 속한 이의 형상을 입으리라. 형제들아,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혈과 육은 하나님의 나라를 이어받을 수 없고 또한 썩은 것은 썩지 아니한 것을 유업으로 받지 못하느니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이 썩을 것이 반드시 썩지 아니할 것을 입겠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으리로다. 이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때에는 사망을 삼키고 이기리라고 기록된 말씀이 이루어지리라. 아멘. 이 세상을 이분법으로 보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죠. 사람들이 이분법으로 보면 안 되냐고 하는 경우가 있는데 사실은 각자 다 생각해보면 이분법으로 바라보게 되기 마련입니다. 특히 성경을 읽으면서 느끼는 것인데 어떤 분들은 동의를 하지 않을 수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성경이 가장 이분법적인 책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간혹 하기 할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흑, 흑암이 아니면 빛이 있고 생명이 아니면 죽음이 있고 천국이 아니면 지옥이 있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아니면 불순종이 있고 겸손이 아니면 교만함이 있듯이 약간 이분법적인 사고 두 가지 중에 하나를 택하는 것, 그 다음에 또 헬라 시대, 신약 시대의 문화가 두 가지를 얘기해서 여러분 제 가장 좋아하시는 말씀 중에 하나인 어, 로마서 십 장 십 절에 있는 말씀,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을 얻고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을 얻느니라. 로마서 십 장 십 절의 말씀이죠. 그 말씀처럼 이분법적인 생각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것들을 말씀하신 것을 봤을 때, 예수께서 말씀하신 것을 봤을 때 우리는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헬라 문화권의 박사였고 당대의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가 사회에서 배우는 그리스 철학자들이 말한 명언들처럼 이분법적이거나 두 가지 예를 들어서 이야기하며 비교 방법을 쓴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뭐 이거를 부정하시는 분들도 간혹 있지만 성경이 이분법적으로 쓰여졌다는 것은 많은 신학자들, 철학자들이 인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것은 그 당대의 문화를 통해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을 보면 요한계시록을 봐도 네가 차던지 덥던지 해라, 그렇지 않으면 내가 토해내리라, 미지근한 건 토해낸다고 얘기를 하듯이, 여러분 정말 뜨거운 성령의 사람 아니면 정말 냉혹한처럼 냉렬하게 냉철하게 판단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뜨겁지도 않고 차갑지도 않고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다 보면 정말 저 사람 뭐야, 박쥐 같은 사람 아니야? 이런 소리를 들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사람의 수준에도 맞추시는 것을 하나님은 이 시대의 문화를 통해서, 어, 사도 바울의 문화를 통해서, 헬라권의 문화를 통해서, 시대를 통해서 수준에 맞추시는 것을 보면 하나님의 깊이와 넓이 그리고 섬세함은 그 어느 것도 따라갈 수 없다는 것을 우리는 알기 때문에 여러분 정말 뜨거운 성령의 사람, 또한 성령께서 주시는 지혜를 가지고 냉철하게 판단할 수 있는 지혜의 사람, 지식의 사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시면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어디에 속하냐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흙에 속하면 흙에 속한 자와 같고 하늘에 속한 자는 하늘에 속한 자와 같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육신의 옷을 입은 것처럼 하나님의 자녀의 옷을 입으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유업은 혈과 육으로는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마지막 나팔 순식간에 홀연히 변화될 것이라고 하면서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고 죽지 아니할 것을 입을 때에는 사망을 삼키고 이긴다라는 말씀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혈과 육에 대한 사람이 아니라 영적으로 승리해야 되는 사람이 되셔야 될 줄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은 영적인 삶에 대해 믿는다는 신앙 고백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믿음을 가진다는 것은 하나님을 향해서 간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영적인 승리자로 가는 것입니다. 그러니 흙에만 속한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 영에 속한 하나님의 복된 자녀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어, 오늘 나의 생각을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나는 어디에 속한 자라고 생각하시고 믿으십니까? 육에 속한 사람입니까? 하나님의 자녀의 영적인 자녀이십니까? 여러분은 어디에 속한 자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이 번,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한다고 하는데 변화되는 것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삼 번, 썩지 아니함을 입고 죽지 아니함을 입을 때에는 어떤 때를 말한다고 생각하시는지 여러분 오늘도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함께 나눠보신 얘기를 통해서 한번 이것에 대해 답변해 보시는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시길 바라면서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샬롬.